맨해튼, 그 이상이 될 하이엔드 주거공간. 여의도, 그곳에 단 하나의 아크로를 짓다. 아크로 여의도 더 원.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스물네 시간 꺼지지 않는 세계 금융의 심장. 미국과 세계를 리드하는 글로벌 도시 뉴욕 맨해튼. 맨해튼의 품격과 가치를 닮은 글로벌 금융허브로 새롭게 태어날 여의도. 여의도, 용산, 노들섬 삼각연계 개발로 대한민국의 신흥 업무 권역을 넘어 세계 오 대 금융허브로 재탄생할 여의도는 금융의 중심이자 정치의 중심, 언론과 방송, 문화예술의 중심으로 스물네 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대한민국의 심장 여의도에 마침내 아크로 여의도 더 원이 찾아옵니다. 국제금융특구로 내일이 더 빛날 희소가치 높은 아크로의 주거공간. 걸어서 여의도의 모든 걸 누리는 클래스가 다른 인프라와 대규모 재건축 추진과 육십 층이 넘는 여의도 신스카이라인 형성으로 강남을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급 주거단지를 형성할 미래가치는 물론 서울 어디와도 비교 불가한 뛰어난 교통 인프라로 내일이 더 밝은 여의도의 신르네상스 시대를 가장 앞서 맞이합니다. 더욱 매력적으로 펼쳐지는 여의도의 맨해튼 라이프스타일. 뉴욕 타임스퀘어처럼 더 현대 서울과 아이에프씨몰에서 즐기는 편리하고 럭셔리한 여의도의 원스톱 라이프. 뉴욕 센트럴파크를 거니는 듯 도심 속 거대한 자연을 만나는 여의도 공원과 여의도 한강공원은 주중 치열한 일상을 보낸 이들에게 깊은 안식과 힐링의 주말을 선물합니다. 그리고 여의도에서 펼쳐지는 문화, 예술로 더욱 아름다운 일상. 맨해튼을 넘어 더욱 풍요롭고 완벽한 하이엔드 라이프를 즐기는 곳. 아크로 여의도 더 원입니다. 하나의 작품으로 탄생할 아크로 여의도 더 원. 맨해튼의 도시적 감성을 건축으로 재현합니다. 아름답고 우아한 파사드. 성공으로 향하는 거대한 시작의 문이자 이곳의 첫인상이 될 골든 게이트. 최고의 현대미술가 린디리의 예술작품과 한강을 조망하는 루프탑 가든, 압도적 개방감을 담은 섬세한 공간 설계, 그리고 여유로운 평면, 효율적인 특화 공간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선명해질 명작의 가치를 선사합니다.
커뮤니티 클럽 아크로, 오직 소수만을 위한 최상의 하이엔드를 실현합니다. 특별한 공간에서 당신에게 여유와 활력을 제공하는 아크로 라운지, 휴양지 같은 일상을 만나는 럭셔리 indoor pool, wellness life의 완성 피트니스와 일상의 작품이 되는 private 골프 라운지, 휴식과 소중한 만남을 즐길 수 있는 society 클럽, 그리고 온전한 집중과 사색이 가능한 open library까지. 오직 소수만을 위한 최상의 하이엔드 커뮤니티 클럽 아크로입니다. 대규모 여의도 재건축과 대한민국을 대표할 최고급 주거단지 형성은 물론 글로벌 디지털 금융허브로 새롭게 태어날 여의도에서 모두의 선망이자 절대적 소수만이 향유할 수 있는 가치, 오직 당신에게서 완성.